보고 안목을 기르는 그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점짜리 십 번 문제 같이 봅니다. 이번에는 반응물 두 종류 A랑 B가 반응해서 생성물 C 한 종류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래. 열화학 반응식 아니고 그냥 화학 반응식 줬고요. 계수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계수의 합이 같은 가역 반응이에요. 가는 실린더에서 반응이 진행되어 도달한 평형 상태를 나타냈대. 얘 이미 평형이다, 얘들아. 이랬을 때 역반응 쪽으로 화학 평형을 이동시키는 조건. 그러니까 역반응이 우세하는 평형 이동이 일어나는 조건. 그러니까 역반응 속도가 정반응 속도보다 빨라지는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평형 일이라고 한다면 평형 이에 도달하도록 내가 조건을 변화시켜 줄 건데 이 구간에서 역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날 수 있는 조건 변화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문제 이해 자체가 조금 필요합니다. 자, 기역 볼 건데 피스톤 위에 추를 올려놓는데, 야, 여기다 추 올려놓으면 뭐가 달라져? 지금 피스톤에 고정장치 있어 없어? 없잖아. 근데 내가 여기다가 추를 올려놓잖아? 그러면 이 추가 이 피스톤을 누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조금 낮아져요. 그럼 기체 부피가 감소하고 결국엔 내가 지금 이건 어떤 조건을 변화시켜 주겠다는 거냐면 전체 기체의 압력을 높여주는 조건 변화를 주겠다는 거야. 그럼 르샤틀리의 원리에 따르면 다시 압력이 어떻게 되는 방향으로? 낮아지는 방향으로 평형이 이동할 거예요 라고 설명해야지 우리 지금 르샤틀리의 원리 이해하고 있는 거지. 그럼 우리 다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활용해서 야, 압력이 낮아지려면 어떤 방향으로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돼야 되는데 그럼 기체 분자수가 어떻게 되는 방향? 감소하는 방향으로 평형이 이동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할 거예요 라는 것까지 우리가 일관되게 설명해야 되는데 지금 위에 반응식을 보면 얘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계수의 합이 같아요. 해서 어떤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더라도 기체 분자수는 감소하지 않거든요. 해서 얘는 어쨌든 평형 이동이 안 일어나. 정반응 쪽으로 화학 평형을 이동시키는 것도 아니고 역반응 쪽으로 화학 평형을 이동시키는 조건도 아니고 아무 쪽으로도 평형 이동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요. 사실 이거는 부피 변화에 따른 반응지수 비교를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내가 생략하고 이번 올해 화투 수업에서는 그냥 계수 비교해서 이것만 결과적으로 설명하는 건 연습해보세요. 니은 헬륨 기체를 추가한대. 이것도 몇 번 나오는 건데 얘들아, 여기 이 평형 상태에다가 내가 헬륨 기체를 더 넣어줄 거야. 그럼 여기서 일어나는 어떤 역학적인 내용을 설명하셔야 되는데 에이비씨가 산몰이 있었어. 그럼 얘네들이 이 공간 안에서 얘 피스톤을 때려는 힘이 대기압이랑 똑같으니까 평형에 도달했던 건데 내가 헬륨을 한 개라도 더 넣어줬어. 그럼 이 통 안에 전체 기체 분자수가 어떻게 돼?
늘어나는 거잖아. 그럼 기체 분자수가 늘어나면 이 통 안에 전체 기체의 압력이 늘어나니까 이 피스톤은 위쪽으로 조금 밀려나는 결과가 일어나요. 그럼 A, B, C는 다 똑같이 일 몰 그 순간에 있을 건데 내가 들어있는 용기의 부피가 늘어났네. 그 말은 헬륨 기체를 더 넣어준다는 건 결국엔 기체 부피가 증가해서 저 내가 관심 있는 세계 기체의 압력이 낮아지는 변화를 가지고 와요. 부피로 가는 게 조금 더 정확한데 우리 여기 단원에서 부피로 인한 평형 이동은 다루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압력만 설명해드려요. 그것만 이해하면 돼. 헬륨이 들어와? 그럼 저 통의 부피가 늘어나. 그럼 부피가 늘어난다는 건 내가 관심 있는 세계 기체의 압력은 반대로 낮아진다는 거지, 보일 법칙에 따라. 그럼 다시 압력이 낮아지는 변화가 있었으니까 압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평형 이동해야 되네. 기체 분자수가 많아지는 방향으로 평형 이동해줘야 되는데 쟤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계수합이 같기 때문에 저런 평형 이동은 없어요. 해서 여기서도 역반응 쪽으로 평형 이동이 일어나지는 않는다라는 수준으로만 설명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디귿이야. 기역 니은은 그럼 결국엔 압력 조건을 변화시키겠다는 건데 디귿은요, 내가 누구를 넣어주냐면 A와 C, 그러니까 반응물과 생성물을 일 몰씩 넣어줄 거래. 야, 사실 이거는 조금 복잡한 건데 내가 만약에 A만 넣어줬어? 그러면 내가 반응물의 농도를 어떻게 한 거야? 증가시킨 거야. 그럼 반응물을 다시 어떻게 하는 방향? 낮추는 방향? 그러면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는 거지. 내가 C만 넣어줬어. 그러면 생성물의 농도가 늘어난 거니까 생성물의 농도를 낮추는 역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 내가 만약에 A랑 B를 넣어줬어. 그럼 반응물 늘린 거니까 결국엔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날 건데 얘는 복잡하게 반응물과 생성물을 다 넣어준 거예요. 이럴 땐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봐줘야 되냐면 Q와 K를 비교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반응물과 생성물을 모두 다 넣어줬을 때는. 그럼 우리 지금 저 평형 상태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 이게 평형 일 번이야. 평형 일 번에서요. A의 몰농도 V분의 일, B의 몰농도 V분의 일, C의 몰농도는 V분의 일이에요. 그럼 지금 현재 온도 조건에서 평형 상수는 A의 몰농도와 B의 몰농도분의 C의 몰농도의 제곱이니까 V분의 일 곱하기 V분의 일 곱하기 V분의 일의 제곱이다 해서 현재 온도 조건에서 평형상수는 일이야. 근데 내가 여기다가 A 기체 일 몰 더 넣어주고 C 기체 일 몰 더 넣어줬대. 그럼 그 순간에는 이 통 안에 A 기체가 이 몰, C 기체가 이 몰 있는 거잖아. 부피 변화 일어나기 전에 딱 그 순간에는. 그럼 우리 여기서 반응 지수를 한번 볼 건데 뭐 부피 변화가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A의 몰농도는 V prime분의 이 몰농도고요. B의 몰농도는 V prime분의 일 몰농도고요. C의 몰농도는 V prime분의 이 몰농도다라고 순간적인 저 기체들의 몰농도를 서술할 수 있지. 기체 넣어줬으니까 부피가 바뀌었을 건데 그 부피 얼마인지 모른다고 가정할 때, 자, 그럼 이때 반응지수 Q를 볼 건데 Q도 결국에는 평형상수식에다가 그 현재 상태의 값을 넣어준 거니까 V prime분의 이 곱하기 V prime분의 일 분의 V prime분의 이의 제곱이에요. 그럼 결국엔 V prime은 다 사라지고 이 값은 이가 나와요. 내가 지금 구한 건 평형 일 번일 때 우리가 평형상수 현재 온도 조건에서 T가 K가 일인 거 알고 있는데 얘네들을 넣어줬대. 그럼 그때 초기 상태 그 상황에서의 반응지수를 따져봤더니 이가 나왔대. Q랑 K 중에 지금 누가 더 커? Q가 더 크네. 그럴 때는 무슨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야 돼? 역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야지 K랑 가까워질 수 있죠. 해서 디귿이 유일하게 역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는 역반응 쪽으로 화학평형이 이동되는 조건이다 라고 해서 정답 디귿만 맞는 삼 번 골라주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정리해보고 오늘 문제풀이는 그 십일 번 한번 볼 건데 십일 번은 제가 풀어드리지는 않을 건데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고 티원과 티투 비교해보세요. 이따가 여기 내용만 한번 설명드리고 보기는 다음 시간에 볼 건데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봐라.